우리 목포에 교행가 원래 제가 처음 만든 건 아니고요.
예.
처음에 창업 그걸 해가지고 어느 분이 만드셨는데 그분이 다른 직업을 또 가지고 계세요.
아,
저 근대 역사거리 쪽을 막 오게 됐는데, 아, 세상에 이런 우리나라에 아직도 이런 동네가 있더라고요.
음, 음,
그리고 그래서 이제 목포를 한번 쭉 돌아봤는데
음,
나지막한 집들이 높은 집들이 하나도 없고 길들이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고 뭐 조용하고 또 따뜻한 느낌들이 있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아, 이런 도시에서 살아봐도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몇 번 내려와서 답사를 하다 보니까 점점점 아, 여기서 살자.
음,
처음에는 이제 한 60쯤 돼가지고 서울에 살면서는 홍천이나 강원도 양평이나 그런 쪽으로 들어가서 살 계획을 갖고 있었거든요.
음.
그래서 땅도 가끔씩 이제 심심하면 괜히 보러 다니고 그랬었는데 여기를 발견하고 나서는 싹 다 잊어버렸어요.
그때가 언제 목포를 처음 발견한 때가?
2010년, 2016년에서 17년 그 사이, 17년 넘어오면서 이제 17년
사이에, 예. 그리고 여기 내려오신 때는 그 뒤로, 음, 음,
6월, 5월부터 이제 그 여기 집을 얻으러 다녔는데요.
예, 예,
저쪽 그 원도심 쪽으로 집을 얻으러 다니다가 못 구했어요.
음,
그리고서 이제 옮겼죠. 그 동네를 한번 옮겨봤죠.
음, 예,
그래서 MBC 뒤쪽으로, 그쪽으로 이제 이사를 온 게, 그쪽에 집을 얻어서 이사 온 게
음, 음.
17년 겨울 11월, 예, 17년 11월 21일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.
2017년, 예, 예, 아, 겨울에, 예. 그리고 여기 책방 오픈한 거는,
책방은 작년이니까 20년 1월.
예. 그 사이에는 그럼 어떻게 지내셨어요? 목포 내려오셔서.
사실은 저쪽에 이제 그 사이에는 집을 새로 공사를 하나 했어요.
아, 아,
공사를 여기 계시는 이제 그 공사하시는 분들한테 맡겼더니 굉장히 힘든 과정을 겪었거든요.
음,
그래서 그냥 직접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그 1년 좀 넘게 혼자 이제 유튜브 보면서 목공도 하고 땅도 파고 미장도 하고 배수관도 만들어 보고 그러면서 이제 집을 다시 만들었죠.
아, 예, 예, 음, 음, 어, 어,
이게 한 혼자서, 저분 잘 아세요.
예, 어.
혼자서 한 1년 한 3, 4개월 정도 걸렸죠. <laughs>
행복하십니까, 목포에서?
지금 현재는 목포에서 굉장히 행복합니다.
어, 제일 행복한 건 뭐예요? 목포의 제일 좋은 점, 나를 행복하게 하는 점.
도시가 작으니까 걸어 다녀도 전혀 무리가 없고요.
예, 음, 음,
또 하나, 제가 서울에서 살 때는 하는 일이
음, 예,
큰 기업들 의뢰를 받아가지고 의뢰 입장에서 끌려가면서 일을 했었는데 그게 좀 힘들었는데 여기서는 자발적으로 즐거운 디자인들을 할 수가 있고 또 책방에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책 볼 기회도 많고 또 이렇게 따뜻한 사람들이 많아요, 주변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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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그래서 사람들 만나는 일도 즐겁고
먹고 사니즘은 괜찮습니까?
서울에서는 먹고 살 만큼을 벌어야 됩니다.
예,
근데 여기서는 버는 만큼만 쓰면 되는 게 있어서 책방 해가지고 많은 돈은 벌지 못하는데
아, 아, 음,
제가 가끔씩 오면 술 한잔 사드릴 수 있는 돈은 벌 수 있어요. <laughs>
이야, 알겠습니다.